포인트 5. 대명사의 형태에 주의하라. 자, 케이스 1 봅시다. 명사, 대명사의 수일치. 자, 얘는 되게 중요하고, 자, 이 친구는 자, 해석이 기반이 돼야 돼. 따라서 단어를 모르면 힘들어. 자, 케이스 1. 끊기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자, 우선 여기 it과 them인데 기본적인 사항은 알아야지. 자, it은 단수를 받고 them은 복수를 받는다. 마찬가지로 that도 단수를 받고 those는 복수를 받는다. 요건 알죠? 자, 이건 당연히 알아야 되고. 자, 해석을 갑니다. 해석을 해야 돼, 해석을. 자, 우리 부모님은, 자, 이렇게 끊겨. 자, 우리 부모님은 need to 해야 한다. 뭐 더 좋은 직업을 해야 한다. 더 좋은 일을 해야 한다. 뭐라는 직업이냐면, 무슨 일이냐면은, 자, 우리의 아이들을 자, identify, 자, 동일시하는 또는 확인하다. 여기서 확인하다. 자, 우리의 아이들이 자, 그 장르, 뭐 종류지, 장르. 장르 뭔지 알지? 멜로 막 이런 거 장르. 그 장르들을 확인하는 것을 자, 도와야 돼. 그 문법적인 요소가 약간 있는데, 자, help는 지금 5형식으로 쓰여서 목적어, identify가 목적격 보어로 온 거야. 다시 identify의 목적어 온 거고. 어쨌거나 helping our kids identify the genre 이러면 그 genre 이러면 장르가 우리 아이가 무슨 장르를 좋아하는지 확인하는데 도움을 주는 더 좋은 job 일을 해야 된대. 뭐가? 우리 부모님이. 근데 이 that 이 가리키는 게 뭐냐? 지금 excite라는 동사가 왔어. 그러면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이 장르겠지. 그럼 이 장르는 자, excite 흥분시킨대. 누구들을 흥분시킬까? 아이들을 흥분시키겠지. 아이들을. 아이들을. 따라서 답은 아이들이니까 복수 them. 이렇게 골라야 돼. 다음. 자, we can see 우리는 볼 수 있는데, 우리는 볼 수 있어. 자, that절 다시 접속사 profession인데 profession of the younger generation 젊은 세대들의, 자, generation 세대, 젊은 세대들의 profession은 자, 직업이야. 젊은 세대들의 직업이 자, totally 자, 완전히 라는 뜻이고 완전히 different 다르대. 뭐랑 달라? 그들의 부모들의 뭐랑 다를까? 당연히 여기 있는 젊은 세대들의 직업이고 그들의 부모들의 직업이겠지. 그러면 직업이잖아, 지금 직업. 여기 있는 profession의 S 따라서 복수니까 those. 완전히 해석을 해야 풀 수 있는 문제. 자, 그럼 봅시다. 1번.
자, town officer. 자, 이러면 officer 이러면은 지금 뭐 일하는 사람, 공무원, 시내 공무원들은 gather. 자, gather는 뜻이 자, 모으다야. 자, 모은다. 정보를 모은대. 자, 무슨 정보를 모아? 자, community population이야. Population은 인구인데 그 커뮤니티, 그 시민단체, 어떤 시의 인구를 정보, 인구에 대해서 정보를 모은다는 거지. 그럼 여기는 당연히 시민단체니까 얘가니까 their이 돼야지. 그지? 시민단체의 공무원들이 모으겠지. 다음. 자, 그녀는 가지고 있어. 자, 관심을 가지고 있지. Interest. 어디에? 자, 컴퓨터에 관심을 갖고 있어. 그래서 그녀는 배우고 있어. 사용하는 것을. 뭘 사용해? 컴퓨터를 사용하겠지? 그럼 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거니까 컴퓨터들이니까 them을 붙여야 되는 거야. 자, what is beauty? 자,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자, 다른 문화들은 자, define, 정의하다. 자, 뭘 정의할까요? 쉽습니다. 뷰티를 정의하겠지. 아름다움을 정의하겠지. 따라서 it. 괜찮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밑에 자, without은 전치사니까 뭐뭐 없이. 자, advertising 광고야. 자, 광고 없이 자, 소비자들은 자, would have 가지고 있어. 자, lack이야. 부족이야. 뭐의 부족을 가지고 있냐면 지식에 대한 부족을 가지고 있대. 그럼 지식에 대해서 부족할 거래, 소비자들이. 근데 무슨 지식? 뭐뭐에 대해서. 자, specific 특정한 제품인데 product. 특정한 제품이 can do 할 수 있는 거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자, 얘는 what이 것이잖아. 지금 do에 할 수 있다. 뒤에 do가 지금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 없으니까 얘를 빼고 제품이 할 수 있는 특정한 제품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지식이 부족하대. 특정한 제품이 뭘 해야 되는데 그 하는 것에 대해서 지식이 부족하대, 지금 소비자들은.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지식이 왜 필요하면 to benefit. 자, 이익을 얻기 위해서 또는 help 돕기 위해서. 자, 근데 them이 가리키는 건 지금 누굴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 자, them이 가리키는 걸로 당연히 누구를 돕기 위해서야? 이익이 되고 소비자겠지. 소비자가 도움이 됐거든. 자, consumer. 따라서 them. 요거는 동그라미 맞습니다. 다음.
자, 너는 may feel, 느낄지도 모른다. that절을 뭐냐면 자, 시계의 버튼, 얘가 주어지. 시계의 버튼이 자, 더 단단하대. 자, to부정사 해석 뭐 뭐 하기에. 자, 뭐 하기에 단단하냐면은 누르기에 단단하대. 자, 이때 compared가 나와. compared 비교할 때. 비교될 때 뭐랑 비교돼? 자, conventional 전통의 시계야. 그러면 여기를 비교를 했을 때 전통의, 그지? 전통의 that이야. 전통 시계의 that이면 the button of the touch 여기랑 지금 비교를 해야지. 그랬을 때 여기서 우리는 뭘 봐야 돼? 버튼의 s를 봐야 되는 거지. 시계의 버튼을 지금 비교하는 거지. 따라서 that이랑 비교했을 때 버튼은 복수명사니까 that이 아니라 뭘 써야 돼? those를 써야지. Those가 복수입니다. 하, 어려워. 자, 케이스 2. 자, 케이스 2를 보면 잘 안 나오는데 인칭 대명사랑 소유 대명사. 자, 일단 소유 대명사는 뭘 의미하냐? 소유 대명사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대신하는 거야. 소유 대명사는. 자, 소유 대명사에는 자, mine, yours, ours. 초등학교 때 했지? His, hers, theirs. Its는 없어. Its는 없어. Its는 뜻이 뭐야? 그것, 의야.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자, its는 소유격밖에 없어. 지금 이 그것은 소유격이야. 자, 보시면 이것도 해석을 하면 좀 편해. 자, 해석을 하면 자, robotic muscles. 자, 근육이야. 로봇의 근육이래. 근데 뭘로 만들어졌냐면은 자, fishing wire래. 그 fishing wire라고 하면 약간 그 뭐냐, fishing, 아, 낚시 와이어, 그 낚싯줄 있지. 낚싯줄로 만들어진 그 로봇의 근육이야. 그럼 지금 여기 전체가 주어가 되겠지. 그리고 동사. 자, 100배 더 강하대. 뭐보다? 자, 너보다 강할까? 너의 것보다 강할까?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너보다 로봇의 근육이 강한 거야? 아니면 너의 근육보다 강한 거야? 사실상 yours가 돼야지. 왜냐? Your muscle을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잖아. 너의 근육과 비교하지 너랑 비교하는 게 아니지. 그래서 내포된 의미 your muscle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robotic muscle은 yours가 your muscle을 얘기하는 거다, 사실은. 그래서 yours가 돼야 돼. 다음.
자, 그의 statement, 진술이야. 말이라고 해도 되지. 근데 뭐에 대해서? 자, incident, 사건이야. 자, 그 사건에 대해서 그의 진술은, 그럼 진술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 주어가 되고 didn't match 동사가 되는데, 자, match는 부합하다란 뜻이야. 그럼 그녀랑 부합하지 않아? 아니면 그녀의 진술과 부합하지 않아? 그녀의 진술과 부합하지 않겠지. 따라서 her statement지 원래는. 따라서 그녀의 것을 얘기해야지. 다음, 자, birds, 새들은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어? 자신의, 자, disease, 병이야. 병 문제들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거는 이 문제들은 어떤 문제냐? 때때로 되는 거야. 뭐가 돼? 우리가 되는 거야? 우리들이 되는 거야? 우리의 것이 되는 거야, 이거. 일단 여기는 우리의 것이겠지. 자, 일단 우리의 것과 되는 병 문제들이겠지. 자, 요거는 쉽게 풀리는데 여기는 our disease problem. 자, 요게 되니까 짝꿍이 색깔을 칠해보면 여기 있는 ours, 아이고, 여기 있는 ours는, 여기 있는 ours는 one disease problem을 가리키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는 당연히 theirs는 쓰면 안 되지. their이지, their. 그들의 자신의 병이니까, 그지? 다음 케이스 3. 이번에 인칭 대명사와 재귀 대명사인데, 자, 이놈의 재귀 대명사는 그냥 간단히 빨리 얘기를 해주면 재귀 대명사는, 자, I love me가 내가 나를 가리킬 때 me를 안 쓰고 myself를 쓴다는 거야. 그래서 재귀대명사의 모양은 어떻게 된대? 재귀대명사의 모양은 self나 복수형은 selves야. 그래서 여기 있는, 자, self, selves. 자, 요게 지금 재귀대명사. 주어랑 목적어, 주어 I랑 목적어가 같을 때 self나 selves를 쓰는 거야. 그럼 같은지 알으려면 뭘 해야 돼? 여기도 해석이 포인트야. 자, 해석이 중요하니까 이게 강의가 또 길어져요. 해석이 되게 어려워, 항상 해석하는 게. 자, 끊겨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앞에 건 살렸고 다행히.
자, 그는 화면이 작네. 자, 그는 자, look at 바라봤어. 지가 지를 보겠지. 거울로 보는데. 따라서 himself. 쉽게 풀립니다. 다음 1번. Once upon a time. 자, 옛날 옛적에 자, 왕이 place 놓았어. 뭐를? 돌을 놔뒀대. 도로에다가. 그리고 나서 그는 자, hid. 모르면 반성하세요. 고등학생은. 자, hide가 숨기다. 그는 숨겼어. 뭘 숨겼을까? 그를 숨겼을까? 그 자신을 숨겼을까? 지금 여기 누구 등장인물이 없잖아. 그 자신을 숨겼겠지. 그리고 봤대. 왜 봤어? To see. 뭐뭐를 알아보기 위해서. 아, 이거 안 해도 되네. 다음. 자, 그녀는 자, 드레스. 자, 옷을 입었는데 어떤 남자의 옷을 입었어. 왜냐하면 그녀는 원했어. 자, disguise. 자, 위장하다야. 자, 그녀 자신을 위장하려고 입었겠지. 해석을 알아야 돼. 지금 단어가 지금 disguise 어렵잖아. 그지? 다음 when. 사람들은 발견했어. 아름다운 꽃들을. 어디서? 산에서. 그럼 여기 they가 사람들은 그래서 때때로 뭘 집으로 가져와? themselves 가면 그들을 가져오는 거야. <laughs> 지가 지를 왜 가져와? them이 뭐야 이거? Them이 지금 꽃이겠지. 아름다운 꽃. 따라서 them을 써야지 얘는. 해석이 안 되지. 다음 밑줄 맛보기 보시면 자, are you honest? 너는 정직하냐? 너는 정직하니? 뭐가? 너 자신에게 정직하니? 뭐에 대해서? 너의 strength, 강점과 단점에 대해서 너는 정직하니? 그랬더니 get to really know. 자, really는 가로고 get to know 이러면 자, 알게 되다란 뜻이야. 자, 그래서 자, 알게 될 거야. 너 자신을 알게 될 거야. 그럼 얘는 괜찮네. 그지? 거울 보는 거니까 동그라미. 그리고 배울 거래. 너가 약점이 뭔지. 자, further study. 자, 이건 뭐냐? 자, 물건이 있지, 물건. 자, 이 동그라미를 사과라고 생각하고, 사과. 사과가 두 개 있어. 그럼 하나는 one, 하나는 the other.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과가 두 개가 있어. 사과 세 개가 있어. 하나는 one, 하나는 another, 하나는 the other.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근데 또 이런 애들이 있어 또. 그럼 네 개는 어떻게 해요? 자, 네 개, 네 개가 있으면 똑같아. 얘는 one, 얘는 another, 세 번째도 another. 다음에 마지막 거를 the other. 오케이? 네 개 별로 안 나와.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자, some, others 이런 거는 만약에 some, oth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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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thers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 자, 여기는 지금 여기는 자, 여기는 딱 정해져 있는 거야. Some 있고 others 있고 나머지 the others 이렇게 있는 거야. 개수가 딱 정해진 거지, 밑에는. 그래서 개수가 정해지면 지금 다 보면 개수가 정해지면 저렇게 끝에 정해진 거 딱 요런 거 the를 쓰는 거야. 정관사 the가 나머지라는 의미의 정관사 the가 붙는다. 따라서 밑에를 한번 해보면은 자, 밑에를 자, 풀어보시고 한번 먼저 풀어보시고 답을 보세요. 해석을 해야 돼, 이것도. 자, 책이 몇 권 있습니까? 책이 세 권 있습니다. 자, 하나가 여기 있고 나머지는 뭐야? 그럼 나머지는 몇 권이야? 두 권이지. 따라서 the others. 자, 나는 이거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않는데 나에게 딴 거 보여줘. 딴 거 보여줘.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딴 거 보여줘. Another. 자, 이런 느낌. 다음. 자, 몇몇 사람들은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자, rest 휴식을 취하는 걸 좋아한대. 근데 지금 사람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지. 그냥 others 가면 되는 거야. 다음, 두 명의 아들들이 있대. 근데 하나는 자, one 하나는 7살이고 두 명이니까 the other 이렇게. 네, 여기까지.